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후얍티비의 BJ후얍입니다. 아, 오늘은 고기를 사용해서 레이드의 금속 파편을 빨리빨리 모으고 수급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물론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은 큰 도움이 되겠죠. 우선 저 같은 경우는 지금처럼 보시는 것처럼 핫타임 때 이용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해서 핫타임 때 이용을 합니다. 그래야 이제 스톤을 좀 추가로 벌 수 있는 따봉 혜택을 받, 받으니까요. 그래서 핫타임 때 이용을 하고요. 또 친구 목록에 음, 친구 목록에 접속을 주로 많이 하는 인원이 있어야지 그 뭐라 해야 되지? 어, 접속을 많이 하는 친구 인원이 많아야 좋죠. 그래야 이제 레이드 참여 확률이 많아져서 금속 파편을 더 빨리 그리고 더 많이 모으겠죠. 자, 그럼 직접 체험을 한번 해볼까요? 자, 일단 모험으로 떠나서요. 우선 내가 하고자 하는 포획펫의 모험 위치로 이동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나는 요거 crab, crab을 획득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이동하고요. 소탕을 눌러서 계속 소탕을 해줍니다. 자, 계속 하다 보면 골로스가 나오겠죠. 골로스나 노로나 고르고로나 베르베, 베르베르 이런 게 나오겠죠. 자, 계속 해줍니다. 이 포획 가능 횟수가 영이 될 때까지 계속 하다 보면 떴어요. 뜨면요, 빨리 끝내야 되잖아요. 다 빼요. 펫을 다 빼고 팩 목록에서 제일 밑에, 제일 밑에 거 요거를 넣어줘요. 그리고 전투 시작하십시오. 어차피 발견자랑 참여자 보상은 똑같아요. 똑같았기, 그러니까 발견자랑 데미지 일 위를 하신 분이랑 똑같은 보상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발견했다면 요렇게 펫을 다 비우고 참여를 합니다. 그러면 금방 끝나죠. 금방 끝나요. 그리고 친구가 많으면, 저 지금 방금 끝났죠? 친구분들이 많으면 이제 한 일, 이 분 이내로 골로스 이거 레이드가 깨져요. 보시면 자, 이제 깨질 텐데 뭐냐. 자, 지금 계속 줄고 있죠. 체력이. 체력이 보면 이 회 참여 이렇게 줄고 있는데 왜 지금은 모험을 안 하냐? 일단은 이렇게 깼죠. 친구가 많으면 금방금방 깹니다. 그럼 깨면 보상을 받습니다. 보상을 받고 다시 또 진행을 합니다. 또 모험에 가갖고 바로바로 진행하세요. 만약에 레이드가 있는 상태에서, 보스가 있는 상태에서 또 모험을 하면 안 나오니까 무조건 보스가 끝, 끝, 끝날 때까지, 어, 레이드가 보상을 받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 다음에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계속 요걸 무한 반복하는 거예요. 로테이션을 계속 하면서 계속 얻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고기예요. 고기가 좀 많이 필요한 거죠.
이렇게 포획 가능 숫자가 영이 되면 다른 거, 내가 필요한 다른 펫 찾아보고 요거 이렇게 해서 또 삼 회 진행을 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로테이션 하는 건데요. 저 같은 경우는 고기 수급이 딸려갖고 뭐 일주일에 한 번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이제 크리스탈을 모았다가 이벤트나 여러가지 뭐 모험이나 탐험을 통해서 얻잖아요. 그런 걸 통해서 모아놨다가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합니다. 그러면 한 크리스탈이 한 이천 개 정도 모여요. 어차피 이게 모험을 하면 그 보물 지도가 나오거든요. 그런 걸 모으는 것도 꽤 크고요. 그런 걸 모아서 뭐 이제 세 시간씩 계속 돌리면 뭐 보물 지도로 크리스탈 삼십 개, 사십 개씩 나오더라고요. 그런 거를 계속 모았다가 이렇게 진행합니다. 또 이벤트로도 계속 얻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모으다 보면 며칠 하다 보면 영혼석이 많아져요. 그러면 영혼펫을 계속 소환할 수가 있고요. 자, 이제 저는 안 깨놨기 때문에 이렇게 별 네 개가 아닌 것들은 깰 수가 없죠. 이런 식으로 계속 로테이션을 하는 겁니다. 로테이션을 해갖고 계속 돌려서 계속 계속 참여를 하는 거고요. 자, 만약에 핫타임이 아닐 때 하면 핵손해예요, 진짜. 그러니까 핫타임 때 하시는 거를 강력 추천드리고요. 어, 뭐 급하다 그러면, 여유가 있다 그러면 핫타임 때 안 하셔도 돼요. 근데 거의 한 삼, 사십 퍼센트의 그 spawning 차이가 나니까 저 같은 경우라면 무조건 핫타임 때 하는 거를 권유드립니다. 자, 요렇게 저 같은 경우는 영웅 펫들, 영웅 펫들만 이렇게 소탕을 하고 있고요. 계속 끊임없이 돌립니다. 끊임없이 돌리면 또 발견이 돼요. 또 발견이 되니까 발견될 때까지 계속 돌립니다. 옛날보다는 이게 레이드 발견되는 확률이 좀 낮아졌어요. 보통 저 같은 경우는 고기 삼천 개 정도 돌리, 돌리면 한 레이드를 한 열 번? 열 번 정도? 평균적으로. 그리고 좀 많을 때는 한 열다섯 번에서 이십 번 이렇게 발견하는 것 같아요. 자, 계속 안 나오고 있죠? 계속 돌리면 계속 나옵니다. 자, 고, 웬만하면 고난의 장을 돌리는 게 제일 좋습니다. 고난의 장을 돌려야지. 그쵸. 기계 베르베르 이런 게 있으니까 웬만하면 고난 돌리는 게 제일 좋고요. 계속 돌리다 보면 나오니까요. 자, 계속 나왔죠? 나왔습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내가 획-, 발견을 했다. 그럼 제일 약한 펫 아시죠? 그리고 전투 시작. 이렇게 돌려줍니다. 무한이에요. 고기 떨어질 때까지 계속 깨야 돼요. 그러면 금속 파편이 금방 쌓여요. 금방 쌓이고 만개 모으는 거 금방입니다. 어차피 발견하면 일 위 보상을 받기 때문에 금방 모아요. 자, 이렇게 죽었죠? 그러면 알아서 친구들이 또 깨줄 거예요.
근데 이게 저처럼 모험을 하는 친구들이 많으면 여기 목록이 레이드 목록이 계속 쌓여요. 친구분들이 계속 모험을 돌면. 그래갖고 주로 모험을 많이 하시는 친구랑 친구를 맺어갖고 계속 진행하는 게 좋을 거예요. 뭐 카페 같은 데나 뭐 인벤 이런 데, 이런 데다 모집하고 모험 많이 도는 사람 모집합니다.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모험 많이, 많이 도는 사람 모집합니다. 이런 식으로 글 쓰면 조금 괜찮겠죠. 아이고 아이고, 지금 돌리면 안 되는데 레이드가 끝나고 돌려야 되죠. 뭐 이렇게 해서 레이드가 계속 끝나면 저는 기다립니다. 제게, 제게 끝날 때까지 계속 기다렸다가 그럼 계속 목록이 뜨거든요. 다른 분들이 계속 발견하신 걸 뜨면 계속 이렇게 돌리고 열고 돌리고 열고 하면서 무한 반복합니다. 자, 계속 돌리겠습니다. 대충 방법은 이렇고요. 여러분들께서 음, 원하시고 여유가 된다 그러면 이렇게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일단은 무지 발견이 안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잘 안 나와요. 잘 안 나오고 어떨 때는 한 개, 그러니까 한 번 소탕하면 계속 뜰 때가 있는데 그런 경우도 겨우 없는 적도, 거의 없는 적도 있고 되게 막 반반이에요. 운이죠, 어떻게 보면. 자, 이게 없으면 저 같은 경우는 모험매장 가요. 모험매장 가서 스톤이랑 조금 펫 포획은 좀 덜 하겠지만 그래도 영, 음, 버리는 것보다 낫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가서 계속 돌립니다. 또 나왔죠? 마찬가지로 제일 한 개짜리 펫 이거 넣어요. 넣고 전투 시작. 자, 이렇게 해서 스킵. 그럼 또 바로 죽겠죠? 예, 그냥 이렇게 죽는 겁니다. 어쩔 수 없어요. 빨리빨리 해야지. 근데 만약에 친구 거를 할 때는, 친구가 찾은 거를 참여할 때는 자동 배치를 해갖고 제일 전투력을 높게 해서 소탕을 하세요. 이게 안 끝나고 있어 지금. 자, 이렇게 하면 또 완료가 됐죠. 자, 벌써 만 삼천 개 모았어요. 아까 만 개 시작했는데. 자, 끝났으면 또 바로바로. 이거 무한 반복이에요. 지루해요. 그 눈팅하다 보면 또 열두 시 메뉴 쪽에다가 열두 시 방향 메뉴에 계속 누가 찾았습니다 이렇게 떠요. 계속 참여하시면 됩니다. 자, 블루스 레벨이 높아야 파편 조각도 많이 받아요. 금속 파편도. 자, 이렇게 계속 지루하지만 계속 계속 돌려줍니다.
제 친구들이 보통 지금 시간대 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어갖고 목록이 잘 안 떠요. 보통 열한 시에서 열두 시에 많이들 하시는데 그때 할 타임이 또 없잖아요. 근데 그때들 다시 많이 하시더라고. 다들 어른이라 그런지 좀 이제 과금을 하시면서 하시는 것 같아요. 자, 요런 식으로 계속 해야 되는데 무한 반복이에요. 웬만하면 이 소탕권이 좀 수급이 잘 되는 곳에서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자, 나왔죠? 전투 시작. 자, 스킵 누르고 패스합니다. 자, 빨리빨리 끝내자. 자, 이렇게 해서 끝났어요. 그럼 또 저처럼 대기하시는 제 친구 목록분들이 이제 또 바로 클리어를 하겠죠. 상점 한번 갔다 오고 나면, 상점 다시 한번 갔다 오고 나면 빨리 클, 빨리 클리어 해달라. 빨리 해달라. 자, 자, 금방 하실 겁니다. 하다 보면. 없으면, 아, 또 누가 깨주셨네요. 이런 식으로 또 영웅 부적 받았죠. 요즘에 또 부적이 중요해요. 전설 부적 오 강까지 만들어서 뭐 자수정 부적 이런 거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부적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또 끝나면 또 돌고, 아, 계속 지루한 거 무한 반복이에요. 일단 대충은 다들 방법 아셨을 거라 생각을 하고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고요. 어, 문의사항이 있으면 문의 부탁드릴게요. 좋은 밤 되시고 안녕히 계세요.